자, 오늘은요, 점심을 휴게소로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물건 찍은 곳에서 가까운 곳에 횡성 휴게소가 있어요. 여기서 서울도 가고 강릉도 가고 속초도 가고 버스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치즈 돈가스예요. 자, 오늘의 메뉴 동, 치즈 돈가스입니다. 맛있게 생겼죠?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가지고 어, 뻑뻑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먹는 밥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요, 아주 가까운 곳으로 갑니다. 아, 영동고속도로 새말아이씨에서 한 요 정도 거리, 요 정도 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 주택은 이천팔 년도에 준공이 되었어요. 근데 중간에 리모델링을 해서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한 전원주택이고요. 특히 텃밭 넓은 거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횡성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오늘은요, 해발 약 오백오십 미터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땅이 굉장히 넓어요. 텃밭 넉넉하고 들어가는 진입로까지 전부 오늘 물건에 포함이 됩니다. 아, 앞에 보이는 비닐이 씌워진, 검은 비닐 씌워진 이 밭하고요. 저 앞에 비닐하우스, 그 다음에 저 뒤쪽으로 집이 포함된 오늘의 물건입니다. 아, 집은 남향으로 앉았어요. 그리고 주변이, 어, 여기 워낙 산, 어, 자체가, 어, 지대가 높은 지역이다 보니까 주변 산들이 다 나지막하죠. 그리고 이렇게 사방이 트여 있어서, 어, 시야가 막힘이 없고요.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서 들어오는 진입로가 평탄하고 가깝습니다. 전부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아스콘 포장도로가 전부 되어 있어요. 아, 입구에는 이렇게 해양목 심어져 있고요. 앞에. 그리고 텃밭 사이즈가 요 정도, 어, 굉장히 넓죠. 그리고 이게 이제 이 집의 진입로이면서, 어, 이 집 땅입니다. 전부. 어, 땅에 속하고, 어? 예, 그래서 이제 포장은 안 돼 있어요. 사도니까, 내 땅이니까 포장을 하려면 이제 내가 해야 되는데, 여긴 지목상 도로로 되어 있어서 포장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 자갈을 깔아놨기 때문에 다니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십니다. 안녕! 우리 댕댕이 <laughs> 꼬랑지 치고. 자, 오늘의 주택입니다.
예쁘죠? 아, 아주 이렇게 좀 나지막하게 안정적으로 지었어요. 저 앞에는 전부 사과를 깔고, 그리고 이제 외곽 쪽으로 조금 나무 심어 놓고요. 요 앞에 텃밭 그 앞쪽으로만 조금 관리를 해 놓으셨어요. 오늘의 주택 곳곳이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어, 앞쪽으로 전부 데크 위에 비가림 시설을 전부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관리 상태, 관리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상태이고요. 그리고 요 옆쪽으로 큰 나무 심어진 곳, 그리고 저 펜스 쳐진 곳, 저게 다 경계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쁜 거. 엄나무거든요. 이게 엄나무. 근데 엄청 오래된 엄나무예요. 옛날에는 이 엄나무를 귀신을 쫓는다고 해서 집에 꼭 심어 놓는 게 엄나무였거든요. 자, 그리고 이건 하우스 엄청 크죠? 이 하우스는 농작물을 보관해도 좋고요. 겨울에는 이렇게 주차장으로 사용하십니다. 주차장으로 사용해도 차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겠죠. 창고도 충분히 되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요 안에 들어오면 또 따뜻해요. 아, 여기는 지대가 높으니까 그래도 눈이 아직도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여기 둔덕 있는 데가 경계예요. 그리고 여기 소나무 있고요. 소나무 옆쪽으로 정자를 주인님께서 직접 지으셨습니다. 어? 분위기 있죠? 그 옛날 원두막 느낌이 그대로 나가. <laughs> 네. 어, 아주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진 않지만, 아, 아주 공을 들이신 흔적은 보여요. 보여요. <laughs> 어, 여기 겨울에 여기 이 집은 화목난로하고 기름 보일러를 같이 써요. 그래서 이게, 어, 나무를 이렇게 많이 해 놓으셨습니다. 와, 이게 몇 년 떼시겠는데요? 어, 집 뒤쪽으로는 이렇게 배수로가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배수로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뒤에 땅은 남의 땅이긴 한데, 어, 조금 더 쓰시려면 쓰실 수 있어요. 텃밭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어, 땅이고요. 요 뒤쪽으로도 이렇게, 어, 추가로 쓸 수 있는 땅은 있습니다. 어, 뒤에 배수로가 잘 되어 있어서, 어, 좋아요. 그리고 밖에, 어, 외부 수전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게 <laughs> 경사를 구배를 굉장히 잘 뒀어요. 물은 진짜 잘 빠져나가겠는데요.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에요. 자, 화목 보일러입니다. 이거 지금도 여기 들어가니까 따끈따끈한데요. 이거 떼면 진짜 겨울에 그 아주 싼 가격으로 겨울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름 보일러실이거든요. 아, 이제 어디 여행 가시거나 이럴 때는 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넓죠? 여기도 창고 공간으로 겸해서 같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 여기가 이제 현관이에요. 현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이에요. 현관은 널찍하죠? 어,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 널널하고 이런 중문을 거쳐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고 따시라. 아이고 따시라. 추우니까 방문 닫고. 자, 오른쪽에 있는 작은 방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작은 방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끝쪽 왼쪽으로 주방 있고요. 주방 앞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방 있고요. 그리고 공용 욕실이에요. 자, 여기 작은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침대 하나 놓고 책상 놓고 <laughs> 책상 놓고 뭘 도망가! <laughs> 인터뷰도 좀 해주고 그러지. 장롱 있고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공간이에요. 아, 되게 집안이 아주 훈훈하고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도 공간이 꽤 넓은 편이죠. 어, 이 저 테레비와 소파의 간격들을 보면 이 크기를 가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쪽 저쪽 남쪽으로 창을 아주 크게 내셨습니다. 다 거의 다 냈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에요. 창을 아주 시원하게 뽑아서 바깥에 이렇게 어, 들어오는 사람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굉장히 다 깔끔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 거실 뒤쪽으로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그죠? 장롱 큰 거 놓고 침대 퀸 사이즈 침대 놓고 이렇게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어, 지은 지 좀 됐는데 리모델링을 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창문을 되게 크게 내셨어요. 저는 이렇게 요새 창문 큰 집이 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저쪽 거실 쪽하고 약간 이렇게 거리를 떨궈 놨어요. 그래서 약간 분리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상부장, 하부장 같이 두셨고요. 색깔을 다르게 해서 어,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납니다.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 보이죠. 어, 기역자형이고 냉장고 놓고 작은 식탁까지 다 여기 들어갈 수 있, 있게 해놨어요. 그리고 어, 동선이 참 좋아요. 바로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을 해놔가지고 쓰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저 안에 세탁기, 김치냉장고, 다른 수납장 이렇게 해서 어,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사이즈가 아주 아담해요. 아, 세 번째 방이네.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 크기 아주 어, 아담한 사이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욕실이에요.
욕실 깔끔하죠? 어, 군더더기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깨끗해요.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깨끗한 집 상태였습니다. 자, 이제 어, 오늘의 집 땅이 굉장히 텃밭이 넓고 그리고 접근성이 가까운 그런 주택이거든요. 이 주택 나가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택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에 토지가 넓어서 텃밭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딱 좋은 그런 물건인데요. 가격도 아주 좋고요. 오늘의 물건 여기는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리예요. 대지와 전 도로를 합해서 천백오십칠 제곱미터 삼백오십 평이고요. 단독주택 팔십칠 제곱미터 이십육 점 삼 평인데요. 실제는 살짝, 어, 늘어난 공간들이 옆에 보일러실 겸 뭐 이런 것들이 추가로 있습니다. 정자가 또 별도로 있고요. 이천팔 년 유월 삼십일 준공이 됐는데요. 어, 중간에 리모델링을 한번 했어요. 그래서 집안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거기다 기름 보일러하고 화목 보일러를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난방비 절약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요. 진짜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오늘의 주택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아, 새해 벽두부터 이런 좋은 물건 나왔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원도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였습니다.